한글 맞춤법의 원리 이십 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앞에서 십구 항 내용을 배웠습니다. 용언의 어간과 접미사가 결합했을 때 언제 표의주의로 적고 언제 표음주의로 적는지 배웠습니다. 이십 항은 어간이 아니라 명사와 접사가 결합하는 경우입니다. 자, 명사와 접사가 결합했는데 이 접사가 이라는 형태이다 라고 한다면 이 경우에는 표의주의로 적습니다. 자, 명사와 접사가 결합했는데 이 접사가 이가 아니다, 다른 접사다, 다른 모음으로 시작하는 접사다 라고 한다면 이 경우에는 소리대로 적는 표음주의로 적습니다. 어렵지 않은 내용이죠. 이십 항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. 명사와 접미사가 결합을 했는데 그 접미사의 형태가 모음으로 시작하는 이다, 이라는 접사와 결합했다 그러면 표의주의입니다. 명사와 접사가 결합했는데 이가 아닌 다른 모음으로 시작을 하는 접사다라고 한다면 이 경우에는 표음주의입니다. 예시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집이라는 명사와 집 반복됩니다. 이걸 이제 첩어라고 합니다. 첩어. 명사가 중첩됐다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집, 집, 그리고 이라는 접사가 결합되었습니다. 집집이, 집집마다라는 의미죠. 집집이 명사와 접사가 결합했는데 이 접사가 이라는 접사입니다. 그렇다면 이 경우에는 표음주의가 아니라 의미가 드러나도록 하는 표의주의로 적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소리는 집, 집이라고 소리가 나지만 이렇게 적지 않고 우리는 의미가 드러나도록 집집이 이렇게 적습니다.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. 곳곳마다 곳곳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곳이라는 의존 명사, 이 명사가 두 개가 합쳐진 첩어입니다. 자, 명사와 이라는 접사가 결합했습니다. 이 경우에도 당연히 소리는 곳곳이라고 소리가 나지만 우리는 이라는 접사의 형태를 보았기 때문에 당연히 소리가 아닌 의미가 유지되도록 적어야 합니다. 다른 예시 살펴보겠습니다.
바가지 살펴보겠습니다. 우리 박을 깨다, 흥부전에서 박을 가르다 할 때 그 박입니다. 이 박이라는 명사와 접사 아지라는 접사가 결합했습니다. 자, 이 접사의 형태가 이가 아닌 다른 모음으로 시작하는 접사입니다. 이 경우에는 표의주의가 아니라 표음주의로 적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박아지 이렇게 적지 않고 소리대로 바가지라고 적는 것입니다. 다른 예시 살펴보겠습니다. 너 꼴이 좋다 할 때 그 꼴입니다. 명사입니다. 자, 이 명사와 악선이라는 접사가 결합했습니다. 이가 아닌 다른 모음으로 시작하는 접사가 결합했네요. 이 경우에도 우리는 표의주의가 아니라 소리대로 적는 표음주의로 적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꼴악선이라고 적지 않고 꼬락선이라고 적는 것입니다. 다른 단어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. 잎이라는 명사와 알이라는 접사가 결합했습니다. 자, 이 접사는 지금 이의 형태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가 아닌 다른 모음으로 시작하는 접사가 결합했기 때문에 이건 역시 소리대로 적어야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파리라고 적는 것입니다. 자, 이 내용이 이십 항의 모든 내용입니다. 십구 항에서 용언의 어간과 접사가 결합했을 때 표의주의로 적어야 되는 경우, 그리고 표음주의로 적어야 되는 경우에 대해서 배웠고요. 이십 항은 명사와 접사가 결합했을 때 표의주의로 적어야 되는 경우, 그리고 표음주의로 적어야 되는 경우 이 내용을 배웠습니다.